안녕하세요. 오늘은 black이 포함된 중요한 영어 표현들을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black은 뭐 말 그대로 검단 뜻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검다는 이 색깔이 표현된 우리가 흔히 쓰이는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활용도가 높은 제가 서너 가지 표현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꼭 같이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국말도 어때요? 한국말도 보면은 색이 들어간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하늘이 노랗다 이런 표현, 진짜 하늘이 노란 게 아니죠. 아주 몸이 안 좋다는 거 아닙니까? 혹은 뭐 얼굴이 파래졌다. 이것도 진짜 얼굴이 파랗다는 게 아니라 되게 놀랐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영어에도 역시 색깔이 들어가서 다른 뜻을 표현해 주는 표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black이 들어간 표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멍들다 그런 말 종종 쓰죠. 뭐 넘어지고 뭐 어디 부딪히고 막 그럴 때 어, 멍들었어 그런 말. 또한 뭐 흑자 적자, 야 우리 회사 흑자야, 야 우리 가게 이번 달 적자야 그런 말 종종 쓰게 됩니다. 이것도 또 어떻게 표현하면 되는지. 또 하나 또 문제아란 단어, 아, 걘 문제아야, 아, 걘 골칫거리야 이런 말을 또 어떻게 표현하면 되는지, 이런 게 다 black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아주 쉬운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걸 같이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가장 먼저 이 표현을 보겠습니다. 바로 in the black. In the black이란 말 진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말 그대로 되게 쉬워요. 흑자의 그 뜻이에요. 흑이란 단어가 검단 뜻이잖아요. 한국말로도 영어도 바로 in the black 하면은 흑자를 가리킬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럼 참고로 적자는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똑같습니다. 적자는 빨간 거니까 black 대신에 red를 넣어가지고 in the red 하면은 바로 적자라는 뜻이 되겠어요. 자, 어떻게 사용되는가 예문을 좀 보실까요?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들어보세요.
The company he owns is now in the black.
예, the company 회사인데 그가 소유하고 있는 그 회사가 이제는 흑자다 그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The company he owns is now in the black.
예, 그 얘기죠. 자, 그럼 두 번째 조금 긴 문장을 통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문장이 길어요. 이건 잘 한번 들어보세요.
Apple was in the red before it introduced iPhone. However, it is in the black due to the smartphone.
자, 들으셨습니까? 애플이 어땠어요? 애플이 적자였대요. was니까 뭐 하기 전에는 그것이 introduce, 뭐 도입하다, 출품하다가 되겠죠. 아이폰을 도입하기 전까지는, 아이폰을 선보이기 전까지는 적자였다. 그러나 지금은 흑자다 그 얘기입니다. 자, due to는 뭐뭐 때문에 그 뜻이니까 그 스마트폰, 즉 아이폰을 가리키죠. 그 스마트폰 때문에 이제는 흑자다 그런 뜻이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Apple was in the red before it introduced iPhone. However, it is in the black due to the smartphone.
예, 이렇게 바로 in the black이라는 표현, 또 in the red라는 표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black에 들어간 또 하나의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바로 요겁니다. black sheep.
자, black sheep은 어떤 뜻이에요? 말 그대로 검은 양이죠. 검은 양. 양은 보통 흰색이잖아요. 근데 흰색의 양들이 있는데 그 중에 시꺼먼 양 한 마리가 끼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양은 어떻겠습니까? 존재가 아주 골칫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아, 골칫거리 이런 존재 영어로 black sheep이라고 써주는데 아주 흔히 쓰는 표현입니다. 자, 예문을 보실까요?
Tom is the black sheep of his family.
예, 뭐라 그래요? 탐이 바로 골칫거리래요. 문제아래요. 그 가족의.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om is the black sheep of his family.
Black sheep, 문제아, 골칫거리 알아두시고요. 자, 하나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black and blue라는 역시 black이 들어간 표현인데요. 이것도 중요한 표현이에요. 말 그대로 검고 푸르다는 얘기죠. 우리 몸에 검푸른 멍이 들 때, 그렇죠? 바로 멍이 들다는 뜻으로서 black and blue란 말도 많이 쓰입니다. 즉 시퍼렇게 멍들다 그 뜻이에요. 예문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첫 번째 예문 볼까요?
I wrestled with my son and I'm black and blue.
예, I wrestle. 내가 wrestle. 내가 wrestle는 씨름한 거죠. 레슬링 한 겁니다. 내가 내 아들과 레슬링을 했대요. 그리고 현재 온몸이 멍들었어 그 뜻이에요. 그래서 I'm black and blue 하면은요. 자, 그러면 특정 부위가 멍들었다. 예를 들어서 팔이 멍들었다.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예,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His arm is black and blue.
예, 그래서 그의 팔이 지금 그의 팔이 black and blue, 즉 멍들었다 그 뜻이에요. 간단하죠? 예, 그럼 위의 문장과 아래 문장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I wrestled with my son and I'm black and blue. His arm is black and blue.
네, 요 두 가지 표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그럼 이 black and blue가 멍들다는 뜻이니까 여기서 응용된 또 비슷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요, 이 black eye란 표현이에요. 뭐 검은 눈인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뭐냐면 멍든 눈을 가리켜요. 이해가 되시죠? 자, 역시 예문을 좀 들어보실게요.
He used to have a fight at school and come home with a black eye.
자, 뭐라고 했습니까? He used to는 뭐뭐 했었다는 얘기죠. 그가 싸움을 갖다가 학교에서 옛날에 싸움을 했었대요. 자주 싸움하고 했었답니다. 그리고 집에 왔는데 뭐 함께 왔대요? 시커먼 눈을 하고, 즉 멍든 눈을 하고 학교에서 싸움을 많이 해가지고 멍든 눈을 하고 집에 오곤 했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He used to have a fight at school and come home with a black eye.
예, 어때요? 자, 이렇게 여기 중요한 표현들 많이 살펴봤고요. 이게 black이 들어간 표현들 꼭 여러분 걸로 잘 만드셔가지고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또 다음 시간에 흥미로운 내용 찾아뵐게요.